아, 진짜 개 짜증납니다. 계속 놀려. 적당히 놀려야지. 아니, 뭐라고 놀리냐면 그냥 못생겼다고 놀리거든요. <laughs> 아니, 적당히 못생겼다고 놀려야지. 끝이 없어. 어? 그거 알죠? 날씬하고 몸매 좋은 사람한테 뚱뚱하다고 놀리면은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요. 본인 안 뚱뚱한 거 알고 있으니까. 근데 저는 그게 아니란 말이죠. 일단 잘생긴 건 아니야. 그렇다고 그렇게 못생긴 건 또 아닌 것 같은데 한 중하 정도? 뭐 여튼 계속 자존감을 깎아내리네. 아, 사내 괴롭힘으로 신고하고 싶다. 본인들은 그냥 본인 딴에는 귀여운 막내니까 장난치고 놀리고 싶... 아이씨, 졸린다. 그냥 본인들은 귀여운 막내 들어왔고 장난치고 놀리고 싶으니까 놀리는 거겠죠. 근데 내 입장에서는 장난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아. 둘이 있을 때 뭐라고 놀리고 장난치는 거는 또 이해를 해. 적어도 수치심은 안 드니까. 근데 여러 사람들 있는 앞에서 그렇게 놀리고 나를 조롱하고 희화시키면은 진짜 섭섭하다, 섭섭해. 아, 진짜 일한지 지금 보름, 일한지 며칠째야? 오늘이 며칠째지? 23일? 오늘 23일인데. 아니지, 아니지. 오늘 22일이구나. 응. 일한지 22일째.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마음이 아파가지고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? 아니, 일을 오랫동안 여기서 다닐 수 있을까? 아이씨. 아니, 근데 평소에 내 마음에 상처를 줬던 형이 근무 중에 커피랑 퇴근할 때 이렇게 공장에서 파는 대패를 본인이 직접 사서 주시더라고요. 이런 거 받으니까 또 마음이 사르르 녹는 것 같기도 같고, 가만 보니 내 얼굴 진짜 못생긴 것 같기도 같고, 저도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겨우 이런 걸로 마음이 좀 풀려버리다니 강하게 나가야 되는데, 그죠? 여튼 오늘은 고기 파티!